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비트토렌트 코인인데요. 우선 이천이십오 년 사월 육일 일요일 오후 열두 시 사십사 분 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비트토렌트 코인 같은 경우에도 계속적인 하락으로 인해서 현재 홀더분들 심리적으로 좀 많이 힘드셨을 텐데요. 최근에 하락이 이어지다 보니까 이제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연락을 좀 많이 주고 있습니다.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고요. 오늘 브이아이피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 사실 이제 코인이라는 게 정말 별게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차트 백날 봐도 여러분들이 잘 아실 텐데요. 결국에 이 세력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겁니다. 결국에 비트토렌트 코인 같은 경우에도 현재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해외 거래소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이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나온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결국에 이 세력들, 이 고래들이 펌핑을 안 지키면 아무 소용없다라는 건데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말씀드리면서 세력들 거래하는 매뉴얼, 포트폴리오 일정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때 정보받고 수익 보신 분들 고맙다라고 연락을 좀 많이 해주셨습니다. 지금 비트토렌트 코인 같은 경우에도 보시게 되면 오늘 거래대금 지금 한 일억 삼천만 원 정도 나오고 있는 그러한 모습인데요. 결국에는 영 점 영영일 원 가격에서 다시 한번 물량 쓸어 담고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는데 지금 같은 자리에서 최소한 열 배 정도 수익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이제 본전에서만 탈출하지 마시고 이 수익을 좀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정보 자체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칠이구이 팔공이공으로 양이라고 한 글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정보 무료 발송 도와드리고 있고요. 나중에 이거 급등 나오고 나서 늦게 어떻게 해야 되나 문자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고 답답한 마음 이제 좀 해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게 되면 이제 세력들 펌핑하는 시간대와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나와 있고요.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어떠한 흐름 만들어 갈 건지 브이아이피 세력 정보 제가 무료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일시 소수점 가격까지 나와 있는데요. 실제로 이 자료를 두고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고, 저도 이 자료를 손에 넣기까지 굉장히 어려웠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세력들 목표가 한 분씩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텐데, 이걸 돈 받고 판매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더 이상 피해를 막기 위해서 저한테 신청을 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코인 세력 시나리오 목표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절 금전 요구 절대로 하지 않고요. 신청 방법 공일공 칠이구이 팔공이공 양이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좀 급하게 만들어서 두서없이 말을 했지만 연락 주시면 제가 과감하게 이 세력 정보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자료 딱 이거 하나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한테 딱 오 초만 시간 내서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해당 정보 무료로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